임문수의 진성카 유튜브 채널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검색창에 임문수의 진성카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다양하고 좀 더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일 인 신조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칼라는 인디언 레드 칼라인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오만 킬로미터대의 짧은 키로수와 검사에 지장이 없는 신형으로 전면부 개조도 되어 있습니다. 완탑과 타쿠마 휠에 브레스타인 에이티 타이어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프로펜더 조절식 쇼바와 다나베 스프링 레터럴 바로 하체까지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내장재는 카본 파츠로 깨끗하게 업로드 되어 있고요. 차동기어, 차선 이탈, 쓰리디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신차가 삼천삼백팔십만 원에서 튜닝비 포함 이천오백만 원 이상 차감됐고요. 판매가는 이천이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의 스펙은 최초 등록일 이천십구 년 오월 렉스턴 스포츠칸 이 점 이 사륜 프로페셔널 X 등급입니다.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주행거리는 오만 킬로미터대입니다. 자, 외장 관리 상태 확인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하체 관리 상태부터 확인을 하겠습니다. 엔진 언더 쪽에는 기본 언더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lower arm, lower arm 쪽 안쪽에 튜닝되어 있는 쇼바도 노란 색깔로 보입니다. 조수석 lower arm도 깨끗하게 유지 관리가 되어 있고요. 전면부 하체 상태, 관리 상태 최상입니다. 범퍼 하단부부터 한번 볼게요. 범퍼 하단부도 손으로 이렇게 쓸었을 때 잔 기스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번호판마저도 깨끗합니다. 전면부는 더 뉴 렉스턴 칸 신형으로 개조가 되어 있어요. 합법적으로 개조가 되어 있으니까 검사에도 지장이 없습니다. 입체적인 문양 그릴이 블랙톤으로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고급지네요. 헤드라이트 주간 등 운전석, 조수석 양쪽 다 변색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본네트를 보시게 될 텐데요. 본네트 전면부에 보면 돌방이 여러 개 있어요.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면 도색 작업을 해서 복원을 해드릴 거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전면 유리는 열차단 썬팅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유리 크랙이나 기포 현상도 없습니다. 사선에서 바라봤을 때 본넷, 휀다, 범퍼 간에 단차도 없고요. 칼라의 변화도 없습니다. 오버핸더 가니쉬가 장착이 되어 있고 관리 상태 최상입니다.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타쿠마 휠이 보이는데요. 생활 스크래치 없이 거의 신품격으로 유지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브레스타인 에이티 타이어 상태도 장착한 지 얼마 안 되는 듯 신품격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휠을 보게 되면 정말 빵빵하고요. 정말 믿음직스럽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카본 파츠로 입혀놔서 상당히 고급지네요. 그 하단부에는 쓰리디 어뷰 지원해주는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뒤 휀다 라인까지 사선에서 봤을 때 단차나 색상의 변화도 없고요. 단 하나, 뒷문에 보면 쓸린 자국이 이렇게 보입니다. 상품화 작업한 이후에 주차장에 입고할 때 상처를 입었는데요. 이 또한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면 새롭게 도색 작업을 해드릴 겁니다. 손잡이 하나하나에 카본 파츠로 다 입혀놔서 상당히 깔끔하고 고급진 이미지를 연출하고요. 하단부에는 사이드 발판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오르고 내릴 때 상당히 편리할 것 같아요. 운전석 뒤 타이어 휠도 직접 내방하셔서 보시게 되면 와 소리가 나올 정도로 정말 빵빵하고 신품격 상태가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후면부를 바라보겠습니다. 완탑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또한 구조 변경 신고 다 정확하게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상태 점검하기 전에 하체 상태 다시 한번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후면부 하체 상태인데요. 언더코팅 되어 있고 비엠에스 lateral bar, 스프링, 조절식 쇼바 개조되어 있는 곳까지 보이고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후면부 하체 상태도 깨끗하게 유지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리어 게이트 외관에는 칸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 가니쉬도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고급집니다. 리어 게이트 한번 개방을 해볼게요. 자, 한 번에 내려오지 않는 트렁크 도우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개방을 했을 때 리어 게이트인 몰딩까지 들어가 있고 상단부도 개방을 했고요. 안에 적재함을 볼게요. 완탑이라 엄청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외장 텐트만 연결을 한다면 차박용으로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적재함 바닥재는 고무 깔판을 올려놔서 원 차체 바닥도 보호해 줄 수 있고요. 다시 한번 닫아 볼게요. 상부 글라스를 닫고 그 다음에 게이트를 손쉽게 올리면 됩니다. 조수석 라인인데요. 운전석 라인과 똑같이 문과 문 사이에 단차도 없고 색상의 변화도 없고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외장에 흠이 있다면 복원 작업을 통해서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뒷타이어, 앞타이어, 타이어 네 짝, 휠 네 짝 모두 다 신품격입니다. 직접 내방해 주셔서 확인을 하셔도 만족해 하시리라 생각하고 자신 있습니다. 이제 내장재 관리 상태를 확인할게요. 자, 운전석 도어 트림인데요. 손잡이 부분과 도어 트림도 카본 파츠로 입혀놔서 상당히 고급지고 깔끔해 보입니다.
운전석 시트예요. 키로수가 오만 킬로미터대임에도 불구하고 시트 날개 부위도 손상된 거 없이 주름진 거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관리가 되어 있고, 조수석 시트 또한 상당히 컨디션 좋습니다. 뒷좌석 문 도어 트림인데요. 역시나 카본 파츠로 입혀놔서 상당히 고급진 이미지를 연출하고 있고요. 뒷좌석 시트는 사람이 탑승하지 않은 듯 신차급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발판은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어서 관리하기 상당히 편리할 것 같아요. 자, 이제 차량에 탑승을 해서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확인을 할게요. 차량에 탑승을 했고요. 시동부터 걸어 볼게요. 일반 시동 잘 걸리고요. 엔진룸에서 전달되어 오는 미세 진동조차 없이 핸들 상태 상당히 양호합니다. 계기판부터 확인을 할게요. 계기판상 실주행거리 오만 사천이백오 킬로미터 확인이 되고요. 계기판상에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사이드에는 전동 시트 요추 받침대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왼쪽 무릎 위에는 쓰리디 어뷰 지원을 해주는 버튼, 미끄럼 방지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관리 상태도 상당히 컨디션 좋고요. 핸들 좌측에는 블루투스 핸들 열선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핸들 우측에는 기본 크루즈 매뉴얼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상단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룸미러 뒤에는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봤을 때 후방 카메라 화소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주차할 때 편리한 around view 장착이 들어가 있어요. 자, 쓰리디 view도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동그란 버튼을 누르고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이렇게 해서 차량 이동 전 주변의 사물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바로 밑에 홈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그 바로 밑에는 공조기 버튼도 깨끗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 카본 파츠로 업로드가 되어 있어서 어우, 상당히 정말 고급지네요. 그 바로 밑에는 운전석, 조수석, 쿨시트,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리어 게이트 주변에도 카본 parts full package로 입혀져 있어서 상당히 보기에 좋습니다. 기어봉 바로 좌측에는 이더블유피 주행 모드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주행 조건에 맞춰서 활성화를 시키면 됩니다. 바로 아래에는 이륜 사륜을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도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버튼도 활성화가 되어 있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엔진 관리 상태, 엔진 사운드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엔진룸을 개방을 했고요. 엔진 커버를 열어서 헤드 상태도 확인을 할게요. 엔진 헤드 위에 커버를 열었을 때 이렇게 먼지가 쌓여 있어야 정상입니다. 약품 처리해서 클리닝 작업을 해준 적이 전혀 없고요. 연료를 공급해주는 이 인젝터 단자 밑에 헤드에서 연료가 역류하는 흔적도 아무것도 없이 정말 완벽합니다. 이제 엔진 사운드 확인을 할게요.
엔진룸 관리 상태 최상이고요. 엔진 사운드도 리딩 깨지는 거 없이 정말 정숙합니다. 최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차량 어떠셨나요? 색상은 인디언 레드, 레드 와인에 가까운 깨끗한 칼라이고요. 외장 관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하체 보강까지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차량 관리 상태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직접 내방해 주셔서 차량을 체크하신다면 만족해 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진성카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세요. 시간에 구애를 받지 않고 제가 직접 전화를 받아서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들께는 안심할 수 있는 탁송 출고 진행도 도와드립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